안녕하세요. 오늘은 MEXC 거래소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가입을 해주시면 더 많은 수수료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제가 마지막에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링크 타고 회원가입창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걸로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메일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이메일 적고 나서 다음을 클릭해 주시고 화살표 이용해서 퍼즐 맞춰주시면 되는데, 패스워드는 영어의 대문자와 소문자, 특수문자 및 숫자를 포함한 열 자리 이상으로 입력해 주셔야 비밀번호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약관을 확인, 체크하시고 회원가입 눌러주신 다음에 가입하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전송받은 인증코드 여섯 자리를 확인해서 입력하시고 확인 버튼 클릭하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케이와이씨 인증은 모바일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MEXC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클릭해서 아까 회원가입한 이메일이나 모바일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을 다시 클릭해주시고 인증하기 버튼 눌러서 고급 케이와이씨 인증에 보이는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국적을 선택하는 창이 나오면 국적을 코리아로 선택하시고 신분증 유형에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주민등록증으로 선택하고 진행을 해볼 거고요. 확인해주시고 인증하려는 신분증을 미리 준비하라고 안내 문구가 나오면 동의하고 계속하기 클릭해주시고 앞면을 촬영하라고 안내가 나오면 촬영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뒷면도 찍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셀카 인증은 안경과 모자를 벗어주셔야 하고요. 검토 시간은 약 사십팔 시간을 안내해주지만 대부분 그 안에 완료가 되고, 이제 이 단계 인증 절차를 진행을 해볼 텐데 아까 클릭했던 좌측 상단의 사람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보안을 클릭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구글 Authentication을 클릭해주시고 그러면 암호키가 나오는데 복사해주시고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가셔서 구글 오티피 어플 설치하고 오티피 앱을 실행시켜주신 다음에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눌러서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MEXC, 키는 복사했던 걸 붙여 넣어주시면 여섯 자리 숫자가 생성이 되는데 다시 MEXC 어플로 돌아와서 연결 버튼 클릭하신 다음에 구글 오티피 숫자와 이메일로 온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활성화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엑스씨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해외 거래소를 사용해서 코인을 옮겨주셔야 하는데 비트겟을 사용해 볼 거고요. 중간에 있는 입금 버튼 눌러주시고 암호화폐 입금을 선택을 해주세요. 여기서 저희는 기본 통화인 테더를 사용해 보도록 할 텐데 네트워크는 티알엑스 선택해 주신 다음에 아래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비트겟으로 돌아가 주세요. 우측 상단에 사람 모양 눌러서 withdraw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상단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티알엑스로 선택을 해주시고 밑에 엠이엑스씨의 지갑 주소 붙여넣기 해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주세요. 수량 같은 경우에는 All 버튼 눌러서 withdraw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구글 오티피 코드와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서 출금 완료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MEXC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인 선물 거래를 위해 현물 계좌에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선물 거래 눌러서 유에스디티 선물로 넘어가 주시게 되면 우측 상단에 사용 가능 옆에 화살표 모양을 눌러서 테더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현물에서 선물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우측에 전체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하단에 이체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현물 계좌에서 선물 계좌로 성공적으로 옮기셨으면 일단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하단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시고 우측에 있는 에프엑스 눌러서 보조지표도 추가를 해주실 수가 있는데, 메인 지표는 엠에이와 볼린저 밴드, 보조지표는 볼륨과 알에스아이만 추가해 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나 여러 패턴을 그리기 위해 사용이 되는데 여기선 추세선이 가장 많이 쓰이니까 다른 것들은 굳이 모르셔도 됩니다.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눌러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 눌러서 제거를 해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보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격리 혹은 교차 마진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고요. 교차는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격리 마진은 매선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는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기 때문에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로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지정가와 시장가 중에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지정가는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시장가는 지금 보이는 시장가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인데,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볼 거고요. 밑에 있는 원으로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공정 가격은 시장가, 청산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티피에스알 밑에 추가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 우측에 있는 포지션 청산 밑에 원하시는 수량과 가격을 입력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즉시 청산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선물로 들어가서 카피 트레이딩에 들어가 주시게 되면 여러 카피 트레이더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셨다면 거래 성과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을 살펴봐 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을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우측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 금액에 원하시는 투자 금액 입력을 해주시고요. 스탑로스 부분에 투자금 중에 얼마만큼 손절을 감수하실 것인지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 추가 설정에 들어가서 리스크 관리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 익절가 비율과 손절가 비율까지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밑에 있는 레버리지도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제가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여러 트레이더를 찾다 보면 하루에 이보다 더 큰 수익을 올리고 있는 트레이더도 굉장히 많은데, 그런 트레이더만 팔로우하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 큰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매매 방법을 소개시켜드렸고요. 하지만 이 과정 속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는데, 조금이라도 수수료를 아끼기 위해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